안녕하세요. 진천군체육회 축구지도자 이재범입니다. 오늘은 인사이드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텐데요. 축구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기술 중 하나입니다. 어떤 모양으로 어떤 자세로 인사이드 임팩트를 해야 되는지 이번 시간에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디딤발은 공 옆에 이 주먹 하나, 하나 반 정도 들어갈 정도로 잡아주시면 되고요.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인사이드 모양인데요. 이 발끝을 최대한 올려주셔야 됩니다. 올려준 상태로 이 중앙 부위에 정확히 임팩트가 되어야 합니다. 스윙은 뒤에서 앞으로 나와야 되고요. 낮은 자세로 하셔야 됩니다. 탁, 탁, 탁.